많은 분들이 이 노후 준비하게 되면은 몇 억 있어야 돼요, 칠억이에요, 십억이에요, 이런 돈만 준비하면 다 끝난다고 생각하는데 사십 대가 되면 두 가지를 준비해야 되는데, 첫째는 건강이 슬슬 문제가 오니까 건강 리스크 대비, 대비를 해야 되고, 두 번째는 자녀 리스크 대비를 잘해야 되는데, 아니 귀여운 자식이 뭐가 위험해? 위험해요. 세계에서 또 우리나라처럼 자식한테 돈 퍼붓는 나라가 없잖아요. 어떤 그 고급 공무원 하신 분은 연금만 받으면은 노후에도 편하게 살 수 있는 분인데, 퇴직한 무렵에 금리가 비싸니까 또 아들이 사업하고 있으니까 아버지 그 돈 저한테 사업장으로 빌려주시면 그보다 이자를 더 드리겠습니다. 그때 생각에는 아들한테도 도움이 되고 연금으로 받는 것보다 많이 받는다는 생각에 했는데 아들이 사업해서 실패했지, 금리는 또 지금 벼락같이 떨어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아주 어려움을 당하는 분을 봤어요. 내가 몇 억 있다고 하더라도 아들이 사업해서 실패, 신용불량돼, 손 내밀어 우리나라 정서에서 안 도와주고 못 빼거든요. 그거 도와주고 쪽방에 살잖아요. 우리나라는 다 큰 자식이 부모한테 얹혀 사는 걸 캥거루라고 하잖아요. 저 놀랐는데 이천이십일 년 통계에 보니까 우리나라 이십 세 이상 성인 중에 생활비를 부모한테 의존하는 그게 캥거루죠. 삼백십사만 명이 있대요. 전체 성인의 칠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삼십 대, 사십 대만 육십오만 명. 그게 지금 캥거루가 많은 거예요. 그럼 부모의 노후 위협하고 은둔형 외톨이라고 그러잖아요. 일본에서 히키코모리라고 하는데 집에 그냥 처박혀서 나가질 않는 거예요. 캥거루는 짐승인데도 신통하게도 자기 새끼를 딱 일 년 보호하고 쫓아버린답니다. 사람은 평생 끝이 없잖아요. 또 일본에서는 캥거루를 뭐라고 부르냐면 parasite single이라고 그러는데 기생충적 독신이라는 뜻이래요. 몇 년 전 얘기인데 일본의 삼십오 세에서 사십사 세까지 십 년 인구가 천팔백구십오만 명인데요. 그 중에서 결혼 안 하고 부모한테 얹어 사는 기생충적 독신이 이백구십오만 명이라고 하더라고요. 부모가 돌아가시면 어떤 일이 생기냐? 직업 있는 친구는 그나마 괜찮은데 없는 친구들이 더 많거든요. 부모 사망신고 안 하고 몰래 연금 다 먹거나 아니면 극빈자로 전락한다는 거예요. 작년에 미국 씨엔엔 방송에서요, 미국 투자은행이 조사한 자료를 발표했는데 주요국의 그 영 세에서 십팔 세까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자녀 양육비로 들어간 돈의 합계를 지디피로 나눠봤더니 비율이 일 등인 나라가 한국, 이 등이 중국, 삼 등이 이태리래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소득 대비 돈을 가장 많이 퍼붓는 나라거든요.
뭐 대학 등록금 포함해서 그 다음에 사교육비, 그 다음에 결혼 비용. 제가 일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딸만 하나 있는데, 야, 네 딸 시집갈 때 결혼 비용 얼마 들었냐? 얼마 들었더라? 신혼여행 갈 때 백오십만 원 줬나? 우리 돈으로 천오백만 주고 끝냈대요. 사장인데. 근데 우리요, 어느 그 결혼 컨설팅 업체에 조사한 자료를 보니까 아들의 경우 전국 평균 일억 칠천칠백이라고 하더라고요. 결혼 비용이. 왜 이렇게 드냐? 집을 얻어줘야 되, 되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제가 일본 친구한테 한국에서는 집을 얻어줘야 되기 때문에 돈이 이렇게 든다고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세상에 자식의 집까지 얻어주는 나라 처음 봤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돈이 많이 들어간데 또 문제는 취업이 안 되잖아요. 지금 작년 봄에 대졸자 일본의 취업률이 구십육 퍼센트예요. 일본은 구인난이거든요. 우리나라 대학생들 일본으로 취직한다고 난리잖아요. 우리나라는 육십팔 퍼센트인데 거기에 군대 간 애들, 대학원 간 애들 포함하면요, 아마 오십 퍼센트대로 떨어질 거예요. 둘 중에 하나가 취직이 안 돼요. 그리고 또 취직이 된다고 해도 오십일 점 육 세가 평균 퇴직 연령이라고 그랬죠. 그런 식의 젊은이들이 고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부모들은 애들에게 영어 수학 말고 가르친 게 없잖아요. 돈 관리를 가르쳤는가, 경제적 자립을 가르쳤는가. 제가 얼마 전에 책을 쓰면서 조사해 봤는데 미국의 고등학교 교과서에는요, 돈 관리, 경제적 자립 이 내용이 사십 몇 페이지 나오더라고요. 우리는 내용도 몇 페이지 되지도 않지만 선택을 안 해요. 수능에서 경제 선택회가 뭐 일 점 오 퍼센트? 배우질 않으니까 대학을 졸업해도 저축이라는 말하고 투자라는 말이 어떻게 다른지 이것도 몰라요. 미국에서는 중학교만 제대로 나오면 많은데 그 정도로 우리 부모들이 애들의 자립 문제에 대해서 교육을 안 시킨 거예요. 그래서 저는 부모들이 과외 공부 뭐, 뭐 그거보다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자녀들에게 제대로 된 자립 교육을 시켜야 돼요. 자립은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째가 뭐냐면 행위의 자립이에요. 내가 머물렀던 자리 쓰레기나 뭐 이걸 누가 와서 치우게 하면 안 되잖아요. 목욕탕 요즘에도 가보면요, 바닥에 수건이 널브러져 있어요. 누가 지가 치워야 되는 거 안 치워서 그런 거거든요. 회사에서도 누군가가 일을 하면 못 믿어. 누가 와서 꼭 한번 봐야 돼. 행위의 자립이 안 된 사람, 내 아들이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행위의 자립을 시켜야 돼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의식의 자립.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가능하려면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아야 되거든요. 우리나라처럼 남의 눈 때문에 미치는 나라가 없어요. 저 미국에서 살아보진 않았는데 미국에서 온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거기는 학교를 졸업해도 넓은 천지에 흩어져 버리기 때문에 친한 친구 몇 빼고는 누가 어디서 뭐 하는지도 모른대요. 우리는 동창회, 향후에, 동네 모임, 무슨 모임 모여가지고 뭐 이거 사갔다고 이거 샀다고 올리고 이거 샀다고 올리고 나는 점심에 이거 먹었다고 사진 찍어서 올리고, 그러니까 남의 눈에 종속되지 않아야지 자립이 되는 거예요. 의식의 자립.
그게 세 번째가 뭐냐면 경제적 자립인데요. 경제적 자립이라면 재테크, 돈 버는 능력만 생각하거든요. 이 저성장 결핍의 시대에는 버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옛날처럼. 주어진 상황에 맞춰 사는 능력을 키우는 거, 그게 경제적 자립이거든요. 그 제대로 된 자립교육을 시켜야 자녀도 불행하지 않고 부모도 노후 대비가 가능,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아낀 돈으로. 그걸 실천해야 돼요. 이건 이제 구체적인 사례인데요. 서울의 사십 대 후반에 부부가 맞벌이 하는 커플을, 세 커플을 제가 인터뷰했거든요. 그 중에서 과외비를 세 커플 중에서 제일 덜 쓰는 집이 사례인데요. 부부가 맞벌이 해가지고 연 일억을 번대요. 많이 벌잖아요. 그런데 초등학교 육 학년, 중학교 이 학년 두 명 과외비로 삼천삼백육십만 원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과외 그걸 하게 되면 외우는 건 잘하는데요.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삼천삼백육십만 원을 가지고 들여서 과외 공부시키면 그 노후 준비는 언제 합니까? 그것도 안 되고 애들은 부모가 다 시간표까지 짜서 해주니까 스스로 생각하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저는 이 직업이 사라지는 시대에, 창직의 시대에 제일 중요한 게 우리 애들한테 생각하는 능력을 키우는 거거든요. 그런 생각들을 우리나라 부모들이 다 같이 깨달아야 되는데 옆집에서 시키고 있는데 불안해서 안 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기를 해요. 부부간에 서로 고치게 만들기는 힘들거든요. 그러다 부부싸움 나니까. 그래서 사십 대가 되면 부부가 어디 가서 자녀 교육 문제, 결혼 문제, 자기네 노후의 문제에 관해서 제대로 된 교육을 받아가지고 부부가 공통된 인식, 소신을 갖도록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바꿀 수가 있거든요. 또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아야 되고. 저는 지금 우리나라에 시급한 게 뭐냐면 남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소신대로 애들을 키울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거든요. 옆집도 하고 있는데. 근데 옛날에는 고성장 시대에는 그게 통했어요. 과외 공부시켜서 좋은 대학 들어가면 취직이 됐거든요. 신규 채용이 많을 때니까. 지금은요, 저성장 시대에는 신규 채용이 많지 않아요. 실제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중소기업 같은 데 들어가 가지고 몇 번 이직을 하면서 좋은 회사로 옮겨가야 돼요. 그게 선진국이 그런 거예요. 그 회사에서 옮겨갈 때 나를 뭘 보고 뽑는가? 학벌? 스펙이 아니고 이 친구가 우리가 시키려고 하는 일을 잘하는가 못하는가. 그거 보는 거예요. 전문성. 두 번째는 평판. 한마디로 싸가지가 있는가 없는가. 여기서 걸리면 끝이에요. 요즘 대기업의 인사 담당자들이 자기들끼리 모여서 그런데요. 속지 말자 학벌, 다시 보자 스펙. 그러니까 부모들이 세상이 바뀌는 거에 대해서 빨리 인식을 하고 자기 나름대로 소신을 갖고 애들을 키워야지 그게 가능한 거죠.